아따, 근데 오래 버티신다.
저
It was at this moment that Nathan knew. He fucked up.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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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똑같다가 봤어.
오!
공격해요, 공격해요, 공격해.
아씨, 로디오 때문에.
내꺼! 야! 와, 내꺼. 마무리는 내꺼.
한 마리 더 타이탄폴 둘이.
오케이. 아씨, 웃기다. 내 거네? 나이스.
에이.
양아치 좋아. 양아치 좋아, 좋아. 달동네, 달동네.
하기면서 다시 그랩을 옮겼어요? 아, 쪽팔려. 아이씨, 뭐야.
<laughs> 아, 왜 폭죽을 왜 나한테 못 쳐요? 아이, 나 뭐, 내 몸 봐봐. 나 물 타.
아,
아, 웃겨 죽겠다.
파이어스타, 회심의 파이어스타를 던졌는데, 코코아님 갑자기 앞을 막 가로막았어.
<laughs> 춤춰도 되겠다. 너무 화려해서. Focus, fight, win.
아, 이거
애시구만.
G2를 발사해볼까?
아, 정면 싸움을 할 것인가?
아, 연기 때문에 안 보여.
아, 그니까 어떻게 쳤어?
잡았다. 처형, 니케, 빠샤.
어? 아니 왜 스폰하면 뒤에 있냐고.
코코아님 잘 죽어.
<laughs> 아이, 진짜 말 떨어지기 무섭게 진짜. 발치기도 겁나 잘 쏘네. 저 로닌 혼자서 쏘는데요. 나 좀 도와줘.
내 거야! 내 거야!
어? 내가 먹었네.
잡았네? <laughs> 아니, 근데 파일럿은 내가 먹었네, 왜? <laughs> 제가 앞장 설게요. 여기 파일럿 센터. 제가 앞장 설게요. 저기 좀 잡고 가네. 따따따따, 잡았다.
오토 타이탄이네요.
그거 넣어주세요, 시루님. 그리고 단축시키세요. 죽으셨어요? 헐.
코코아님 내가 살려드렸다.
<laughs>
뒤에 로데오 하려고 들어가던 놈 제가 조졌어.
Smart core ready. 와호! Smart core 게이득! 이야, 7명 죽였어요. Smart core 왔다가.
이번 타이탄은 뭘까요? 아, 노스타. 저기는 로닌만 계속 나오네.
잡았다. 겐지충이죠, 즉. <laughs> 달동네에서 스승선 와요. 맞잖아요, 겐지충.
인정합니다.
나이스. 저도 한때는 겐지충이에요.
어우씨, 밑에서 로닌 패고 있었어.
아, 그래요?
오, 리퍼.
봐드릴게요. 그전 좀 데려와봐요. 이때다! 그렇지!
아, 내 건데!
빠바바바바바바!
<laughs> 내 옆에 뺏어갔어.
아니거든요. 제 거거든요. 에헤. 아이, 발버둥 쳐봐, 좀 더.
아니, 저 빠져나가겠어. 아, 혼자 잘해보는.
내 거! 그렇지!
뭐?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제 하나 더 있지롱.
끄님이었구나! 끄님이었구나. 근데 나 뒤지겠다. <laughs> 안 돼, 버려야 돼. <laughs> 이건 버려야 해. 아따, 많이도 죽였다.
아, 진짜 제 거 둘이나 가져가시고.
아, 맛있습니다. 체계라고 말하자면요. 예를 들자면. 빅터님, 저거, 저거예요. 잘 부탁해요. 리전이에요. 님이. 아, 빅터님 도와줘요. 리전이에요, 상대는. 이야, 잘 싸운다. 이야, 밀어버려, 밀어버려. 나이스. 비켜봐요, 비켜봐. 안 보여, 내가 안 보여. 예, 근처에 바로 나왔을 텐데. 나왔다. 잡았다. <laughs> 잡았어, 잡았어. <laughs> 두 번 죽이는. 아, 빅터님 잘 맞아. 로닌이에요? 제가 떴었죠.
겐지충?
빵이야!
마무리 져요. 아, 또 잡아. 또 쫓아가, 쫓아가. 있을 거야. 어디야? 뒤야, 뒤야? 잡아줘, 잡아줘. 아, nice. 리퍼 싫어.
아, 리퍼 아파이.
두 명 밟았네? 아, 주위 좀 잘 살펴보세요. <laughs> 크래쉬 나올 뻔했다. <laughs> 나 위바 보니까 크래쉬 나올 뻔했어. 뭐야, 이거 레이저! <laughs> 레이저 두 방 뭐야?
나오자마자 죽었어.
아,
아니, 왜 이렇게 불타는 타이탄들이 많아?
말라깽이들. 아, 웃겨 죽겠다. 안 돼. 이거 받아. 선물. Nice 노줌으로. 아, 웃겨 죽겠다. Demolition 소리가 났는데?
어, 저거 리전.
아, 리퍼 너무 아파.
아, 리전이래. 뭐야 저거? 톤인가?
Sentry, sentry, sentry.
톤이네.
오! Phase shift 잡았어. Phase shift 뿅! 붙여드릴게요. 오, 로닌! Nice.
아, 리퍼 진짜 크다. 돌아버리겠네.
뭐니? 무조건 타이탄을 부셔야지 되는 거구나. 타이탄 그게. 아, 곤란하네.
뭐지? 뭐지? 아, 크레이브만 썼는데 죽었네.
아직
아,
아, 배신감 느꼈어.
신난다, 신난다. 아, 씨발.
오, nice 키드님. 아, power shot 다 빗나갔네, 씨. 오, 저거 너무 위험해. <laughs> Nice! Nice! 마무리! 완벽했어.